올해도 각자 한번 소원을 얘기해 볼까요?
네. 네네, 좋죠. 자, 비씨.
제 소원은요, 윤기 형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
오.
이 녀석 가자.
제 소원은 이
진영의 소원이?
진영의 소원이 어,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
어.
아 잠깐만, 이러면 이렇게 가면은 그 사람이 이제 불안하지.
제 소원은 정국이의 소원이 또 이루어지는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 아, 제 소원은 진짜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, 제가.
지금 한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고민하고 있는데.
남준이 형의 소원이 잘, 이어, 잘 이루어지는 게.
하, 제 소원은 지민이를 포함한 여기 있는 모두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.
그럼 다 지민이네.
아, 제 소원은
뭐야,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원하듯이
호비 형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제 소원입니다.
궁금하다. 뭘까?
자, 호비의 소원 뭘까?
뭘까?
세계, 세계 평화야 뭐야?
설마 루프로 만들지 않을 거 아니에요?
아, 제 소원은 뭐 아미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질
자, 댓글로 달아주시면
그 소원이 이루어질 거예요.
그렇지.
네.
그게 이제 우리가 다 원하는 거 아니야?
그렇죠.
그치.
네.
좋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소원 잘 들어봤습니다. 이번에도 꼭 모두의, 우리 모두 그리고 또 아미 여러분들의 소원 모두가 이루어질 네. 것이라고 믿습니다.
네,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해 우리 아미분들 꼭 건강 조심하기로 약속해요. 약속, 약속.
저희 다 같이 해피 추석을 외치면서 마지막 인사를 드려볼까요? 해피
추석!